경안일보TV 뉴스입니다. 경산시는 지난 십팔 일 경북 테크노파크를 주관 기관으로 경산지식산업지구 세 개의 국책사업 연구기관 합동 준공식을 가졌습니다. 경산지식산업지구 내 메디컬 융합소재 실용화센터에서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최영조 경산시장, 장경식 경북도의회 의장과 주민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. 철도 차량 융합부품기술센터와 무선전력 전송기술센터, 그리고 메디컬 융합소재 실용화센터 등 세 개 국책연구기관 구축사업은 총 사업비 팔백사십이억 원의 규모로 이천십칠 년 구월 합동 기공식을 가진 후 올해 칠월 건축공사를 모두 완료하였으며 이날 준공식에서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할 새로운 연구센터의 개막을 알렸습니다. 철도 차량 융합부품기술센터는 사업비 이백억 원으로 연구동과 평가동을 갖추고 미래 주력 교통수단인 철도 차량 산업을 신성장 산업으로 집중 육성해 주력 산업 상생발전 및 양질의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예정입니다. 무선전력 전송기술센터는 사업비 백구십이억 원으로 연구동과 실험동을 갖추고 휴대폰 무선충전을 비롯한 전자제품, 자동차 무선충전 등 무선전력 전송 국제규격 인증시험기관 역할을 하게 됩니다. 메디컬 융합소재 실용화센터는 사업비 사백오십억 원으로 연구동과 공장동을 갖추고 의약품, 화장품 등 메디컬 소재의 인체 유해성 평가를 통한 의료기기 지원을 위한 비임상시험 기준 장비를 구축해 관련 기업들을 지원하게 됩니다. 최영조 경산시장은 세계연구센터의 준공과 이천이십이 년 경산지식산업지구 완공으로 산업단지 삼백만 평 시대를 여는 경북의 첨단 산업단지 도시로 경산시가 발돋움하게 될 것이며 앞으로도 기업하기 좋은 도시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관계기관의 협조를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경안일보TV 뉴스의 송민수였습니다.